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제가 위치한 곳은 서울 수서역에 방금 도착을 했습니다. 며칠 전에 운행 중이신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을 판매하고 싶어 하시는 분께 연락을 받게, 받게 되었는데 계신 곳이 구리시에 계십니다. 이동을 하는 경로를 확인해 보니까 수서역으로 이동해서 여기서 택시를 타고 가는 게 빠를 것 같아서 지금 원하시는 시간에 맞춰서 지금 시간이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아홉 시까지 방문을 드리기로 해서 차량을 매입을 해드리는 일정이고, 차량을 매입을 할 때는 시간에 관계없이 보통 일을 하기 때문에 이 시간에 방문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차량을 매입을 하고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무사히 디스커버리 스포츠의 매입을 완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위치한 곳은 대전으로 내려가는 마장휴게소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열 시 십 분이고요. 이제 이 차량을 매입을 했으니 저는 다시 대전으로 복귀를 합니다. 복귀를 해서 깨끗하게 상품화를 완료한 상태에서 다시 판매 영상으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제가 며칠 전에 매입을 해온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판매하셨던 분께서 이천십팔 년도 사월 달에 신차로 개인 리스로 구입을 하셔서 주행을 하시다가 계약기간이 끝나고 현재 주행거리가 대략 삼만 팔천 킬로미터가 주행이 되었는데, 이 차량의 최대 장점은 랜드로버 브랜드도 보증기간을 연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보증을 최대 이 년까지 연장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차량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에 대한 무상 보증 기간이 연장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연장을 하는 비용은 대략 이백칠십만 원 정도가 들어가는 차량이었는데, 저에게 차량을 판매해 주신 분께서 이 보증 연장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 년 정도의 무상 보증을 받을 수 있는 기간이 해당하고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도 적절하게 주행이 되었습니다. 차량의 색상은 검정색이고, 디스커버리 스포츠가 중형급에 속하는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이따 영상에서도 보여드릴 거지만 차체의 크기가 굉장히 큰 편입니다. 그래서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기에도 뒷좌석이나 트렁크의 적재 공간은 굉장히 여유가 좋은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의 높이가 제 키와 거의 비슷할 정도로 굉장히 사이즈가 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상품화들을 진행을 하면서 타이어를 새 타이어로 교체를 해 놓았습니다. 앞 타이어 두 짝은 새 타이어로 교체를 해놨고, 뒷 타이어는 아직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기 때문에 뒷 타이어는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어 같은 고가의 소모품도 교체할 필요가 없는 상태이고, 휠에도 잔 상처가 없게끔 휠에 있는 상처도 깨끗하게 복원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외판 상태에서도 검정색인데 작은 상처 하나 보이지 않게끔 깨끗하게 상품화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를 보여드리면 현재 외부 상태에서 특히나 이런 범퍼 아래쪽 플라스틱 몰딩 쪽들을 보면 상처가 잘 나곤 하는데 그러한 내역들도 없게끔 상품화가 되었습니다. 제가 구매 대행 진행을 하면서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부분들이 연식 주행거리가 얼마 안 된 차량임에도 실제로 방문을 해보게 되면 내외관에 사용된 흔적들이 많이 남아있는 게 구매 대행을 진행하는 제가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부분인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입해서 판매 중인 차량은 그러한 내용들을 최대한 없게끔 준비를 해놓고 판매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 차량도 그 내용에 맞게끔 깨끗하게 상품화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외부에서 이 본넷 뒤쪽을 보게 되면 본넷 뒤쪽은 도장면의 색도 다릅니다. 이게 뭐냐면 보행자 에어백이라고 해서 지금 이 뒤쪽을 보면 에어백이라는 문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보행자의 안전도 생각을 해서 신경을 쓴 에어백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넷 쪽에 있는 에어백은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차량의 등급이 존재합니다. 기본형인 에스이 등급이 있고 에이치에스이 등급이 있고 그리고 가장 상위 등급인 에이치에스이 럭셔리 등급이 있는데 이 차량은 가장 상위 등급이었던 에이치에스이 럭셔리 등급입니다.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당연히 전동 트렁크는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트렁크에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의 사이즈를 보면 중형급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트렁크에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의 사이즈가 굉장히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일반적인 이 열 시트를 폴딩 시키지 않았을 때 적재 공간이 이런 사이즈가 나오는 차량이고 높이도 상당하기 때문에 많은 물건들을 수납해서 쌓아 올릴 수도 있는 그런 적재함을 보이고 있는 트렁크입니다. 그리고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모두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실내 클리닝도 되었기 때문에 실내 클리닝은 이 트렁크 바닥면 안쪽까지도 같이 클리닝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는 트렁크 쪽에도 작은 먼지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깨끗하게 상품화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시트를 폴딩을 시킬 수가 있는데 이 옆쪽에 보시면 이 열 시트를 폴딩 시킬 수 있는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버튼들을 사용을 해주면 이런 식으로 폴딩을 시킬 수가 있는데 이 열 시트를 폴딩을 시키게 되면 훨씬 더 많은 물건들도 적재할 수 있고 차박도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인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착되어 있는 헤드램프도 모두 양쪽 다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이 전방에 있는 안개등은 가장 상위 등급인 에이치에스이 럭셔리 등급에만 들어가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전방 센서 역시 당연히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안쪽에서는 뭐 특별한 문제되는 사항들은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문짝의 두께가 굉장히 두껍고 무겁습니다.
이 열의 문도 굉장히 두껍고 무겁다는 느낌을 받고 있고요. 실제로 봐도 제 손 기준에서 한 뼘 이상 되는 두께인 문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상태를 보게 되면 우선 가장 상위 등급답게 메리디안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굉장히 음질이 좋은 오디오 브랜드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차량 금액이 있는 만큼 이런 곳곳에 있는 소재 자체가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상태를 보시면 이 차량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실내 크기가 굉장히 여유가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성인 남성이 탑승을 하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을 사이즈인 차량이었었고요. 그리고 차체의 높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차체가 낮은 차량들보다는 개방감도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카멜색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이 카멜색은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면서도 그랜저에서도 이미 이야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카멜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실내 클리닝을 해 놓았기 때문에 현재 실내 상태에서는 크게 흠을 잡을 만한 부분들은 없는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도 카시트를 장착할 수 있는 아이소픽스 단자가 양쪽으로 두 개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바닥 매트 쪽도 보시면 끝 부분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닥면 아래쪽을 보시면 실내 클리닝이 되면서 이런 레일 안쪽까지도 깨끗하게 상품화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한번 직접 탑승을 해보게 되면 제 기준에서 탑승을 했을 때 앉았을 때 앞 좌석까지의 거리가 제 손 기준에서 대략 한 뼘 정도의 여유 공간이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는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시거잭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송풍구도 개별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운 여름철에도 뒷좌석에서도 시원하게 탑승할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가 아니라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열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뒷좌석에 탑승을 했을 때 특히나 뭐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panoramic glass roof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일 열에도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았고 많지 않았음에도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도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두 개의 키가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었고요. 이런 대시보드 쪽에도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 사용되었던 흔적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매뉴얼들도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입니다. 일 열에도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시트의 색상이 이 카멜색은 보면 볼 때마다 보면 볼수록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색상인 것 같습니다. 이런 디자인인 차량입니다. 한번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어봉 방식은 시동을 걸면 기어봉이 올라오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이 걸렸을 때 올라오는 그 느낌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기어를 변속하는 방식은 이 다이얼을 돌려서 변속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이얼을 직접 조작을 해보면 뭐 조작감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천 씨씨 디젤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구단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 거리는 대략 삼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가 주행이 되었는데 어, 연식 대비 굉장히 평균적인 주행 거리로 보여집니다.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 터치 방식이 지원이 되고 있기 때문에 터치의 반응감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 역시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화질 자체가 굉장히 좋은 편이었습니다. 옵션들은 모두 정상 작동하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paddle shift도 장착이 되어 있고 핸들 열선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옵션들도 모두 정상 작동하는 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고, 이런 다이얼을 조작을 했을 때 그 조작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에어컨도 시원한 바람이 잘 나오고 있고 현재 쾌쾌한 냄새가 올라온다거나 그러한 내용도 없었습니다. 사용되어 있는 흔적들도 거의 없었고 또 깨끗하게 상품화를 해놨기 때문에 차량을 구입을 하시면 굉장히 기분 좋은 주행을 할 수 있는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이사항이 하나 있었는데 조그만 상처가 있었는데 이 상처를 전 차주분이 현재 복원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국은 조금 남아있는 상태고요. 주행을 하면서 불편함을 느낄 정도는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차량 점검을 하면서 진단기에 연결을 해봤더니 고장 코드가 전혀 없는 상태로 확인할 수가 있었고 무도색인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부 상태를 확인을 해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였었고요. 이번 차량의 판매 가격은 삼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이십삼 년 사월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의 보증 기간이 연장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에 보이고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직접 매입을 해오게 되었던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의 판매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